자, 리얼미터 이택수, 박시영 TV 박시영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당분간은 저희 전화면접 중심으로만 하도 여론조사가 요새 요동을 쳐가지고 요동 별로 안 치는 저희 전화면접 것만 가지고 하고 있는데, <laughs> 예, 자, 여론조사 꽃의 전화면접 저희 ARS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경험상으로는 저희 전화면접이 가장 덜 움직이더라.
네. 음.
폭이.
그리고 ARS는 뭐 늘 저희랑 비슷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저희 거 봅시다. 정당이 좀 다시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네, 벌어졌습니다.
예.
민주당과 국민의힘 격차가 크게 벌어졌는데요.
크게 벌어졌는데 이게 이제 갤럽도 보면 최근까지 계속 국민의힘이 정당 지지에 앞서다가 갤럽이 지난주 민주당이 앞서는 걸로 나왔어요.
19.1%까지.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민주당이 크게 앞서는 걸로 한
이게 이제 이재명 대표가 중도 보수를 선언한 거하고 묘하게 맞물렸는데 그런 효과인지 아닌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맞물렸습니다. 맞물렸습니다.
좀 더.
근데 저희 조사에서 갤럽은 뭐 40대 34로 나왔는데 민주당이 앞서는 결과 나왔는데 여론조사 꽃의 그 세부 그 통계 수치를 살펴봤더니요.
예. 예.
민주당이 중도와 보수에서 올랐어요.
맞아요.
중도층과 보수에 진보층은 오히려 조금 빠졌거든요.
지금 여전히 표집은 보수가 더 많아요.
많습니다.
보수가 더 많은데 중도가 일로 많이 넘어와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중도 보수 논란이 좀 있었는데 그게 중도층하고 보수층에 상당히 효과를 거뒀다.
예. 영향을 준 건가? 예.
저는 조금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영향을 준 건가? 뭐 그렇게 의심되기보다도 그렇게 분석되는 상황이에요. 예.
네, 네.
지난주 이제 MBS하고 이제 리얼미터는 국민의힘이 살짝 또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말씀하신 중도층은 그렇게 움직였고 이제 민주당 지지율 상승 쪽으로. 근데 무당층이 이제 지난주에 일부 조사에서는 보수가 좀 결집하는 모습을 보였던 곳들은 무당층이 조금 보수층으로 움직이는. 그래서 정당 지지도는 다른 지표, 그러니까 정권 교체냐 연장이냐, 이건 정권 교체가 모든 조사에서 우세한데 정당 지지도는 약간 지금 혼란스러운 이제 상황인데 그게 중도층하고 무당층이 약간 모습을 달리하는 그런 양상.
예.
맞습니다. 그 꽃에서 중도 보수층에서 국민의힘 오히려 지지율이 많이 빠졌고요. 서울이라든가 PK 20대, 50대, 60대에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본인을 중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민주당이 중도 보수를 선언하니 그런가 하고 넘어온 게 아닐까 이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는 수치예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좀 유연성을 발휘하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자, 근데 이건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하여튼 그런 발언이 있고 나서 저희 조사나 갤럽 조사는 그 방향으로 좀 움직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네, 네,
그리고 이제 무당층은 약간은 정치에 덜 관여적이고
거고.
네.
중도층은 그래도 관여도가 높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선제적으로 지금 진보 혹은 민주당 쪽으로 움직인 한 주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 근데 이렇게 움직일 요소를 아무리 찾아봐도 이재명 대표의 그 발언밖에 없어가지고 거의 갖다 붙여서 해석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아니 근데 이
그리고
예.
정도면 그 해석 외에는 설명할 게 좀.
이제 비명계 이제 전 의원들, 뭐 전 지사 이렇게 계속 김경수, 또 박용진 전 의원 만났잖아요. 이런 또 확장 전략, 예, 통합 행보 이런 부분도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통화 행보? 예.
자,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주로 물어본 것은 윤석열 관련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사령관들 관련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네.
쭉 사령관만 따로 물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노상원 수첩 실행됐을까? 해제 안 됐으면 실행됐을 것이다. 이것도 다 사실은 65대 35, 60대 30 그 사이에 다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노상원 수첩 실행됐을 것이다 62%, 안 됐을 것이다 30%. 자, 그리고 이상민 단전단수 했을까? 했을 것이다 68%, 안 했을 것이다 23. 단전단수 했을 것이라는 그 여론은 굉장히 높아요.
높아요.
예.
영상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왜냐면 국회 영상을 봤거든요.
단전했던. 네, 그렇습니다.
단전. 그래서 꽤 높고, 그다음에
그리고 이 대목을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하고 보수층하고는 약간 좀 다릅니다. 온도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보수층에서 보수층 내에서 국민의힘 지지층은 한 측면을 이루고 있지 전체를 대변하고 있지는 못하다.
그러니까요. 국민의힘 지지층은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기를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들 중에 소위 이제 자기 스스로 합리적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국민의힘 행보가 너무 오른쪽으로 갔다고 생각하는 거죠.
마음에 안 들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증거가 나와도 잘 인정하지 않은 분들이 국민의힘에 좀 더 많이 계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극우화되고 있다는 것도 여기서
네.
네.
드러나는 거예요.
보수보다 더 한참 오른쪽에.
자기를 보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니 단전 영상 나왔잖아.
맞습니다.
예, 나왔는데 국회 단전도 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고, 국민의힘 지지층이라고 스스로를 말하는 사람들은 아니야. 그래도.
그러니까 아까 정당 지지도에서 보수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18%가 민주당을 지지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 눈여겨 보셔야 합니다.
그 대목이 내란의 효과입니다. 지금 사실은. 예.
네, 네,
그리고 그 대목이 보수가 더 많이 결집했음에도 민주당 지지도 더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1분 넘어왔어요. 자, 그리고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 또 물어봤습니다. 쪽지, 본인이 쪽지라고 표현하고 사실상 문건인데 쪽지 그거 실행 안 했을 것이라고 하는데 거짓말일 거야? 최 대행 주장은 사실이 아닐 것이야? 거짓말일 것이야?
네.
64.
보수층에서 이게 찬반이 사실과 사실 아닐 것이라는 게 반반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각에서 뭐 최상목 대행을 뭐 대선 후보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 택도 없는 얘기다.
반반으로 나뉘네요. 예. 보수에서도 최상목의 주장을 절반만 믿는다.
그렇습니다.
이건 좀 전에 나오셨던 박선원 의원이 가로로 접었느냐 세로로 접었느냐 그게 좀 영향을 미쳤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컸습니다. 그게.
다 보고 났더니 그거 아닌 것 같거든.
<laughs>
자, 그다음에 이제 경찰청장 물어봤어요. 경찰청장은 검찰에 가서 뭐라고 그랬냐면 6번 윤석열로부터 전화 받았는데 전부 다 국회의원 체포를 재촉하는 내용이다라고 검찰에 가서는 진술했어요.
네.
자, 이 조지호 경찰 진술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 체포 지시는 사실일 것이다. 69. 이건 더 높아요.
더 높아요. 더 높아요.
체포 지시 관련해서는 명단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70% 가까이가 그건 있었지.
예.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만 국민의힘은 77%가 아닐 것이다. 국민의힘이 진짜 극우화되고 지금 대중 여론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네.
국민의힘 지지층이. 그래서 이 명단을 보고도 77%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 아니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일단 대선 생각이 있는 거죠.
대선 정국이니까.
예, 대선 생각이 있는.
예. 이렇게 그걸 인정하면 대선에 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국민의힘이 자기 지지층을 만들어 버렸어요.
네, 네.
사실로 드러난 것도 아니라고 믿게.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극우의 덫에 완전히 빠져 있다.
앞서 문항
맞습니다.
이상민, 최상목 이 두 문항보다 윤석열 대통령 문항이 가장 부정적으로, 그러니까 신뢰가 가장
맞아요.
네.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난 점이 예, 눈에 띄는 대목이고, 사실 정당 지지도에서 그 자유통일당이 만약에 있었다면 국민의힘 지지율이 지금보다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윤석열의 신뢰도가 가장 낮아요. 지금.
지금 조사기관들이 원내 정당만 지금 객관식으로 포함시켜서 하다 보니까.
그렇죠. 나머지 정당은 기타 정당으로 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지난 총선 때도 자유통일당이 실제 득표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이 이 버프가 있었거든요.
전광훈.
이번에 대선 후보를 냅니까?
<laughs>
전광훈 본인이 나오겠죠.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본인이 나올 거라고 봐요, 저는. <laughs>
그래서 지금 정당 지지도 조국혁신당이 갖고 있는 포션은 어느 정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개혁신당이 많이 쪼그라들어서 국민의힘이 좀 올라간 측면도 있습니다.
네.
네.
개혁신당은 아마도 합당할 것 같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보수 진영에서는.
최근에 이제 당의 분란 사태 때문에 지금 더 많이 떨어졌고요.
네.
근데 이제 조국혁신당은 아직 지지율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당 지지도가 약간 혼란스러운 게 그런 여러 다당의 지지율이 혼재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자유통일당을 많이 넣으면 국민의힘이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한 1, 2% 이상 떨어질 것 같아요.
네.
예. 전광훈.
많게는 한 3, 4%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통수권으로 복귀. 저희는 탄핵을 묻지 않고, 그러면 탄핵의 결과가 군 통수권자를 복귀니까,
네.
기각이냐 인용을 묻지 않고 저희는 군 통수권자로 복귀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라고 묻거든요.
네.
예. 67.7. 여기가 이제 탄핵 찬성하는 쪽이고, 예.
네. 7대 3입니다. 크게 보면. 예.
30대 60, 30대 60, 35대 65.
8.
이 구도에서 조금 더 벗어나가지고 탄핵을 해야 된다가 더 높아요.
네. 네.
다른 숫자들은, 다른 질문들은 그 안에 있는데 탄핵을 해야 한다는 조금 그거보다는 좀 높습니다.
네.
그런데 30% 여기가 이제 대선이면 여전히 국민의힘을 지지할 층이라고 봐야 되죠.
네. 그렇죠.
예, 대선에서.
그러니까 헌재 재판 과정이 계속 이어지면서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이나 아니면 대리인들이 얘기하는 게 좀 진실되지 신뢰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드러났기 때문에 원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런 긍정평가가 한 35% 정도 유지가 됐었는데
호화층입니다. 신뢰하기 어렵다.
네.
지금 30% 정도로 좀 더 떨어졌고 나머지 분들 뭐 이상민, 최상 뭐 이런 분들의 의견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떨어지는 그런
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 지지율 50% 넘는 조사도 있잖아요.
이제 예. 아니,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믿지 않습니다.
네, 여전히 지난주에 국민의힘이 뭐 한 15% 정도 민주당보다 높은 조사 결과들도
네.
또 있어요.
네.
있었고요.
여전히.
근데 이제 한 그 민간 시민단체가 그 조사기관 두 곳을 경찰에 국가수사본부에 고발한 것으로 보도가 나왔습니다.
고발했. 예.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조사가 있어요, 결과가.
지금
국민의힘이 한 15% 앞서는 윤석열의 지지율이 50%에 육박하는 윤석열은 취임 직후에 그 정도 나온 게 유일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계엄을 해서 수감돼 있는데 50%가 넘는 지지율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일보나 이런 데에서는 중도층 분석을 하면서 총선 때 분위기하고 비슷하다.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또 주목할 거는 그 국민의힘이나 보수층이 좀 많이 잡힌 조사 결과들 중에 지난주에는 대전 충청이 좀 국민의힘이나 보수가 높게 나타난 곳들이 있었어요. 토요일 날 대전에서 집회를 크게 했기 때문에 뭐 그런 SNS로 요즘에는 뭐 이제 모이라는 그런 것들이 많이 돌잖아요.
했죠.
네.
그래서 조금 여론조사 결집력도 좀 높아진 것 같은데 아무튼 민주당에서는 대전 충청 민심 굉장히 좀 민감하게 살펴보고 또 전략을 잘 세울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지표를 지난주에 좀 보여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 대선에 만약에 돌입하면 충청이 먼저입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충청을 다지고 PK로 이렇게 확장을 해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6대3 비율로 저희는 정권 교체하고 정권 유지를 물어봐도 6대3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도 안에 거의 모든 이슈가 다 들어가 있는데 근데 저희만 그래요, 아직은.
네.
따라올 겁니다, 당연히.
<laughs> 근데 지난 총선 때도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번에 고발된 조사 완전히 보수성향 하우스 이펙트가 강한 곳들이 있었던 상황에서 꽃이 없었다면 사실 뭐 갤럽이나 리얼미터나 이 조사기관들의 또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꽃이 어느 정도 지금 버텨주지 않았다면 여론 지형이 좀 많이 왜곡됐을 가능성도
그렇죠.
그러니까 김어준 총수가 체포 명단에 수거 명단에 들어있는데 뉴스공장이 아니라 여론조사 꽃이었잖아요.
있습니다. 네.
아니 딴지일보도 있고 뉴스공장도 있고 <laughs> 그리고 가짜공장도 있고 그리고 여론조사 꽃도 있고.
<laughs> 아, 물론 다 있지만 그래도
예. 모든 명단에 각기 다른 이름으로 들어가 있더라고.
그만큼 아픈 거죠. 여론조사 꽃이 그 역할을 적극적으로 한 거죠, 사실은.
그 노상원은 가짜 공장이라고 표현했더군요. <laughs> 국정원에서는 딴지일보로 표현했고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